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또 축구가 있습니다. 근데 K리그 있고 그 다음에 K리그 투 있고 해외 축구 세 경기 있죠. 뭐 영상을 아마 보-, 시청하신 분은 K리그가 좀 간당간당할 수도 있는데 어, 그건 어쩔 수 없다. <laughs> 어쩔 수 없고 생방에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거 뭐 잠깐 축구 복귀를 하고 가자면은
매드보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매드보이님 또 감사합니다. 어제 거 뭐 잠깐 복귀를 하고 간다. 아, 어제 뭐 주력은 다 맞긴 했는데, 아, 좀 아쉽다. 한 개씩. 예? 한 개씩들이 좀 아쉽다. 아쉬워. 어, 일단 주간 축구는 뭐 주력 가져간 거랑 하나 더 들어왔죠.
갓석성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.
구독 감사드리고, 뭐 일단 왼쪽에 어저께 그냥 뭐 이길만한 팀들 그냥 다 묶어가면 이기지 않을까 해갖고 뭐 사수랑 바셀이랑 나폴리 큰 위기 없었다. 솔직히 큰 위기도 없었고, 바셀은 내가 뭐 주구장창 어 말을 해도 또 오전에도 뭐 갈까 말까 한 그 경기가 그 저거였고, 근데 뭐 생각대로 뭐 세 가지 말해드렸던 거 다 그게 영향력이 있었다고 봐요. 뭐 물론 파티가 나와서 처음부터 해줘, 해줘준 건 아닌데, 바셀이 또 레반테만 만나면은 뭐 지금 이십 년 가까이, 음?
멀티수나팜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.
이십 년 가까이 뭐 그냥 무패 없이 누캄프에서는 다 때려잡고 있다. 메모해라 여러분. 요런 거, 어, 꿀팁이 될 수 있다 여러분. 음, 레반테 또 캄프누에서 만났을 때, 어, 바셀이 그냥 다 때려 박, 다 때려 죽일 수도 있다. 어, 그런 것도 메모하시면 좋을 거고, 다음에 그 베티스 프라이는 들어왔는데 슈트트 오버는 이건 완전한 <laughs> 초이스 미스였다. 아, 좀 누가 봐도 오버였는데 안 들어왔네. 그 심각한 저득점이었고, 토트넘은 경기력, 경기를 봤지만은 아, 끔찍하더라. 역습에 도대체 몇 번을 쳐맞냐. 연달아서 두 번 쳐맞고, 어, 그 방어를 잘 못하고, 그리고 뭐 공지에도 적었지만은 <laughs> 아스날이 리그 삼 연패하고 삼 연승 달리고, 그 다음에 토트넘은 리그 삼, 삼 연승 하더니 또 삼 연패 달리죠. 참 희한하네. 대칭이론이네. 쩌네 씨. 물분은 어제 뭐 생방송에서 알려드렸던 뭐 다저스, 세인트, 밀워키, 토론토, 샘프, 필라나 틀렸는데 필라를 하필 뭐 좀 더 좋게 봐갖고 어, 다저스 메인 아쉽게 됐네요. 나머지 뭐 토론토, 세인트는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오른쪽 거는 이제 주간에 축구 있었죠. 일축이랑 뭐 K리그 뭐 해갖고 어, 잘 맞았다. 그래서 뭐 요런 이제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멤버십을 가입하시면은 보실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자세한 사항은 영상 고정 댓글 참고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네 경기밖에 없기 때문에 금방 끝날 겁니다. 금방 끝날 거라서 빠르게 하고 뭐 퇴근하도록 할게요. 저도 월요일이기 때문에 좀 휴식도 취해야 되고.
아, 필라 한펄 흠이 욕, 욕심 부렸다고. 아, 여섯 개 다 묶어 갔나 보네. <laughs> 아니면 네 개 다 묶어 가셨나 보네. 대안도 없고 무리뉴 내보내고 여기저기 쑤시고 데려온 게 누누. 누누가 초반에 뻥만 좋았지. 예, 결국에는 특이한 특별한 전술이 없었다. 그리고 기용 자체가 좀 안 됐다. 무슨 알리에다가 그 뭐야 은돔. 은돔은 지금 거의 놔줘야 될 때인데 뭐 붙잡으려고 쓰는지 모르겠는데 이 두 명이 에러였다. 차라리 뒤에 나왔던 뭐 스킵이라든지 그다음에 힐이라든지 얘네가 더 뭐 나이도 어리고 활동성도 좋고, 아스날은 이제 영건으로 구성해가지고 발빠르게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역습상에서 좀 조 터졌지. 어. 근데 얘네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그래도 좀 나아지던데. 물론 어, 아스날이 플랜을 좀 바꿔갖고 수비적인 부분도 나은데 어제 근데 전체적으로 토트넘이 다 안 좋았다. 개인 기량도 쓰레기였고, 그 다음에 가장 큰 거는 그거예요. 한 번에 찔러주는 뭐 패스라든지 이런 게 정확도가 거의 제로급이더만. 반대로 아스날은 존나게 잘하고. 음. 그리고 어, 별 두 개를 뺄 수가 없었다고요. 아, 그래, 나눠, 웬만해서 나눠서 가세요. 아니면은 제가 샘프랑 미러키를 안 해드렸는데 그거를 그냥 같이 껴서 가보시지.
분석왕정기님 구독 팔 개월 감사합니다.
<laughs> 한 개 그거 줄까 말까 했는데 그냥 안 줬는데. 그리고 어제 이제 이벤트 삼 일 분석표 당첨자 한 명 있더라고요. 십이 분에 골 들어갔죠. 십이 분에 엔에이치유 그다음 숫자님인데 아무튼 이벤트 당첨 축하드리고, 한 명 있더라, 한 명. 그래도 그렇게 하면 한 명씩 나오더라. 한 명씩 나와갖고 어, 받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시작할게요. 어제 거 뭐 잠깐 하고. 음. 부카요 사카. 사카가 어제 잘하더라. 어제 내가 욕한 인간들은 다 잘하더라. 스미스로우랑 오바메양이랑 사카. 내가 외데고르, 어, 괜찮다고 했는데 외데로, 외데고르가 제일 평점이 낮더라. 근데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임팩트들이 걔네가 좀 컸지. 어, 경기 보여주는 거에서 컸지. 자, 그리고 이제 합시다. 에릭센 이후 플레이메이커가 없어서 어, 뭐 그것도 그렇고 아무튼 토트넘 무너질 것 같아요. <laughs> 케인이 뭐 진짜 미친 듯한 결정력이 안 살아난 이상 다시 나락으로 가지 않을까. 음. 자, 요 경기, 예, 요 경기는 일단은 리턴 매치죠. 리턴 매치의 뜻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직전에 이제 가장 최근 경기에서 부산의 홈에서 경기가 치러졌는데 일 대 일 비겼죠. 비겼고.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랜드 홈에서 합니다. 아, 복수전이라고 해야 되나? 복수전까지는 아니지. 뭐 일 대 일 비겼으니까 사이좋게 뭐 오늘은 누가 이기든가 아니면 또다시 비, 비기든가 뭐 그런 부분이 있겠지. 음. 있는데 오늘 이라, 이랜드의 뭐 이상민, 어, 수비수, 뭐 이 친구가 뭐 결장을 하죠. 징계로 인해서 결장하고, 그다음에 부산은 뭐 딱히 없긴 한데 지금 문제가 요 친구죠. 안병준. 음. 안병준이 오늘 나오냐 안 나오냐 뭐 요거에 좀 초점을 맞춰야겠죠. 왜냐면은 그, 그 사 일 전이었나 삼 일 전 이제 만났을 때 부산이랑 이랜드인데 일 대일로 비기긴 했습니다. 근데 그때 당시 안병준이 안 나왔어요. 음, 안병준이 뭐 피로 누적인가 그걸로 인해서 뭐 몸 상태도 안 좋고 해갖고 아예 뭐 벤치에도 없었죠. 그래서 어, 빠지면서 경기를 했는데 일 대일로 비겼다. 물론 부산 홈이라는 것도 있었긴 한데 요새 뭐 이랜드 스쿼드 보강된 거에 비해서 부산이 저는 그래도 잘 싸웠다고 생각합니다. 뭐 무승부만 캔 것도 뭐 요새 보면은 부산은 거의 뭐 못 이기고 있잖아요. <laughs> 못 이기고 있는데 안병준 빠지고도 비볐다는 거 뭐 괜찮았습니다. 물론 경기적인 부분은 아까 뭐 제가 풀 시청은 안 했지만은 다시 보기로 보고 왔는데 이랜드가 좀 더 나았어요. 어, 좀 더 나았지 당연히. 앞선에 그 멤버 자체도 좀 틀리고. 근데 오늘은 이제 안병준이 돌아오겠죠? 음. 기사를 보니까 뭐 크게 뭐 아주 아주 뭐 큰 부상도 아니고 아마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. 그리고 뭐 기사를 보니까 안병준을 중심으로 필두로 뭐 이렇게 뭐 글을 적어놨던데 뭐 기사를 아주 백 퍼센트 신뢰할 순 없지만은 뭐 그런 기사도 있었고 저번에 한번 쉬게 해줬고 어 이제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근데 뭐 안 나와도 근데 부산이 비볐던 거 생각하면은, 그리고 다시 보기를 봐도 결정적인 찬스도 골 결정력만 조금만 더 좋았으면 부산이 충분히 또 이길 수 있었던 그런 경기라고 생각해요. 뭐 나오면 당연히 더 좋을 거고, 음, 뭐 아직 라인업이 안 떠서 잘 모르겠는데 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, 음. 그리고 뭐 이랜드, 어, 이랜드는 <laughs> 영입 멤버 한, 영입한 거에 비해서 뭐 그래도 돈값은 하고 있죠. 최근에 뭐 한 여섯 경기 잘라봐도 뭐 김천상무 요새 존나 잘 나가는 김천상무점 빼고는 나머지는 다 뭐 지지 않는 경기 많이 이제 올라왔죠. 경기력도 뭐, 뭐 김인성도 데리고 오고 그 일본 국대 걔도 데리고 오고 하면서 나아진 것도 사실이긴 하다. 그러면은 이제 오늘 뭐 그런 부분 생각해서, 어, 또 이랜드가, 어, 잡아갈, 이랜드가 오늘은 홈이기 때문에 잡아갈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긴 했는데, 어, 일단 특이점들이 좀 많네요.
분홍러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분홍러브님도 감사드리고, 특이점이 좀 많은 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 이랜드가 뭐 물론 초반이랑 지금이랑 틀리긴 한데 아직까지 이 시즌이 뭐 그 좀 끝물에 다가가는데 이번 시즌 홈에서 아직까지 연승이 없다는 거. 저번에 이제 대전전에서 홈에서 승리를 했죠. 오늘 잡으면 연승을 처음 하는 건데 뭐 그런 이제 뭐 특이점 하나도 있고, 그다음에 부산, 부산 같은 경우에도 이번 시즌 원정에서 뭐 연속 무승부는 없네요 아직까지. 어, 그러면은 뭐 이기거나 지거나 둘 중 할 수도 있긴 할 거라 생각해요. 그래서 요 경기는 뭐 저는 무는 없다고 뭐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. 그리고 상대성, 상대성을 보면은 부산이 상대적으로 많이 앞서요 이랜드. 물론 그때랑 지금이랑 스쿼드도 좀 다르고 하긴 하는데 뭐 그런 부분도 생각하면은 경기 직전 경기도 크게 밀리지 않는 거 봐서는 안병준이 복귀만 좀 해준다면은 충분히 저는 부산이 승산이 있다고 봐요. 물론 지금 <laughs> 승리를 못한 지 오래된데 아홉 경기째더라고. 근데 한국은 뭐다? 아홉 수가 걸리죠. 아홉 수. <laughs> 아홉 수가 걸리고 이제 열 번째는 기가 막히게 원정에서 잡는 그런 그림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그리고 이랜드 이제 수비의 축을 맡고 있는 이상민도 빠지는 부분. 그러면은 수비적인 부분에서 지난 경기보다 확실히 불안 요소도 보여줄 것 같고, 이 경기는 음, 부산. 어, 그래도 뭐 프랜승 가져가면 낫지 않을까 생각. 그리고 뭐 기본빵은 아까도 말했지만 요 경기 무승부 안 봅니다. 어, 가면은 그냥 역배승 한번 뭐 찍어보세요. 어, 물론 이 아홉 경기 동안 승리가 없는 팀을 역배를 찍기는 좀 그렇긴 하죠. 근데 어, 그냥 이게 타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오버, 오버. 음. 요 경기는 뭐 그래도 오버 보는 게 맞다. 물론 최근에 부산이 어, 언더의 경기들을 좀 많이 뛰긴 했죠. 일 대일, 일 대일, 일 대일 한데 그걸 떠나서 일단 실점을 하는 것 자체도 그렇고 골 넣는 것도 생각하고. 근데 기사에는 안병준이 뭐 나올 것처럼 말을 해놨던데, 그래서 아마 나올 거라 저는 생각하는데, 음. 뭐 그런 점도 포함해서 저는 부산 역배승, 뭐 혹시나 안 나온다고 해도 뭐 부산 프랜승 정도는 어, 가져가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에, 두 번째 뭐냐, 이피엘 할게요. 이피엘 크리스탈 팰리스 대 브라이턴. 물어보자. 일 번 크리, 이 번 부산 브라. 아. 승패 라인 뭐 언어보도 물어볼까? 아, 물어봅시다. 자, 백칠십칠 분 계시는데 추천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. 에, 추천 좀. 어, 백 개는 빨리 채워주세요. 백 개. 백 개만 빨리 눌러주라. 백 개. 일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. 오늘은 뭐 브라이턴이 아무도 없네? <laughs> 생각보다. 브라이턴이 좀 많을 줄 알았는데 아무도 없네. 예. 뒤늦게 좀 있긴 한데 이가 이 무승부가 많네 오늘. 예. 자, 유경기 일단은 크펠. 크펠은 뭐 에제 뭐 중요한 자원이라고 하면은, 음.
옥동캄님 별풍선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. 어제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 한 달 패키지 잘 부탁드립니다.
아이고 또 옥동캄님 또 감사합니다. 오늘부터 한 달 또 잘 해드리도록 할게요. 예. 퀵뷰는 어, 칠 일짜리로 바뀌어서 어, 칠 일짜리로 드릴게요. 음. 뭐 퀵뷰는 원래 그냥 서비스니까. 어, 뭐 중요한 자원이라고 하면 에제, 에제가 뭐 장기 부상으로 빠져있고 나머지 뭐 쩌리들 뭐 한 명 더 있던데 기록이 안 나네요. 그 다음에 브라이턴은 비수마, 그 다음에 뭐 메갈리스터 보셨죠? 그 우리 올 때 국가대표 했을 때 나와갖고 뛰었던 애 있잖아요. 막 아르헨티나산 알제? 그 올 때 때 우리 막 휘젓고 다녔던 친구, 요 친구 여기 있잖아. 그리고 어, 서브 미드필더인 뭐 음에, 음에프 요 친구 비죠. 그 다음에 웹스터 결장. 음. 어, 볼랑님 안녕하시고. 어, 일단은 크펠, 크펠은 딱히 부상자가 없고, 브라이턴은 지금 뭐 요 친구들은 사실상 서브예요. 서브 미드필더 라인이라서 크게 필요는 없을 것 같다.
꼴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비수마, 비수마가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 좀 미정이에요. 직전에 좀 몸 상태가 살짝 안 좋아갖고 빠졌는데 중앙 미드필더죠 주전. 어, 요 친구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, 웹스터는 좀 빠진 지 됐죠. 그래서 좀 벨트만이 대신에 나와갖고 센터백 자리를 맡아주고 있죠. 대신에 그 누구야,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냐 갑자기. 그 누구야? 어, 그 마치, 마치 그 인간이 이제 윙백 역할을 하면서, 음, 바뀌어졌죠. 그래서 얘에 대한 뭐 공백은 지금 뭐 잘 메꾼 것 같아요. 레스터전도 봐서는 물론 이제 많은 이제 세트피스 상황에서 좀 털리긴 했는데 그것 빼고는 뭐 기본적인 세트피스 상황 아닐 때는 잘 틀어막아줬고, 요 친구가 나올지 안 나올지 좀, 좀 모르겠네요. 아쉽네. 이 친구가 중앙에 이제 빌드업도 담당해주는 친구인데, 그래서 전력 누수가 있을 수 있어요. 뭐 얘 정도는, 음, 얘 정도는 있을 수 있다. 뭐 그런 부분을 보면은 뭐 크리스탈 팰리스가 좀 더 베스트를 꾸릴 수는 있죠. 근데 최근에 뭐 플레이성은 뭐 브라이턴이 좀 더 낫긴 하겠죠. 왜냐면은 뭐 지금 다섯 경기째 봐도 에버턴전 한번 빼고 나머지 뭐 레스터, 브렌트퍼드, 왓포드, 번리, 물론 이제 이긴 팀들 보면 아주 실속이 있는 팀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뭐 잘 잡고 있고, 특히나 이제 브라이턴이 지금 보니까 약간 티키타카 형식의 경기를 하더라고. 볼 점유율도 많이 가져가고 짧은 패싱으로 인해서 뭐 가져가는 그런 플레이를 하던데 생각보다 어 조금 달라진 부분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. 음, 그러니까 뭐 좀 잘 나가고 있는 부분도 있죠. 작년과 좀 다른 모습. 반대로 크펠은 뭐 전형적이죠. 뭐 수비하고 어, 들이박는 그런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고 있다. 물론 뭐 토트넘도 잡고, 그다음에 웨스트햄도 요새 좀 잘 나가는데 뭐 비벼주고, 브렌트퍼드도 뭐 리버풀 상대로 비벼줬는데 또 비벼줬고, 음, 무시는 못해요. 특히나 원정 크펠은 정말 못 믿는데 홈에서의 크펠은 좀 믿을만 하지. 이, 믿을만 해요. 특히나 수비적인 부분도 원정보다 확실히 단단한 모습도 보여주고, 음, 그리고 오늘 경기 자체가 뭐 상대성을 놓고 봐도 최근에 아, 보면은 크펠이 브라이턴한테 진 적은 없죠. 그만큼 뭐 상성에서도 우위가 있고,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뭐 크펠도 쉽지, 어, 크펠도 이제 쉽게 뭐 무너지는 그림은 좀 안 나올 거라 봐요. 뭐 최근에 경기력 자체도 아예 나쁜 것도 아니고. 근데 어, 브라이턴이 그래도 경기력은 저는 좀 더 낫다고 보고, 그리고 어, 브라이턴, 아, 브라이턴을 떠나서 오, 현재 이피엘 일 위가 리버풀이잖아. 리버풀. 어? 사 승 이 무로 어, 십이 점, 아, 십사 점. 근데 어, 브라이턴이 지금 사 승 영 무 일 패로 십이 점이란 말이지. 예, 오늘 이기면 이피엘 일 위가 된다. 마치 저번에 그 토트넘이 누구 잡았을 때냐? 그거 하면 일 위 된다고 했을 때, 어, 오늘 잠깐이지만은 브라이턴이 크펠을 잡는다. 아, 그럼 일 위가 된단 말이죠. 삼 점이 플러스 되니까 십오 점이 돼서 이런 날이 오겠나? 어? <laughs> 물론 이게 계속 유지는 안 되겠지만은 잠깐 뽕에 또 취할 수 있죠. 어, 그러면 그런 이제 뭐 동기적인 부여, 어, 물론 잠깐이긴 한데 그런 부여도 있고, 어, 선수들의 마음가짐 좀 달라지겠죠. 그래도 우리가 일 위를 한번, 한번 찍어볼 수 있다는 거 시즌 중에, 어, 그것도 있고, 최근에 경기력도 브라이턴이 좀 더 나은 부분 있고, 그래서 요 경기는 뭐 그래도 뭐 브라이턴이 좀 더 나은 부분과 뭐 살짝 동기부여적인 측면 해갖고 브라이턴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저득점, 어, 저득점도 좋아 보여요. 저득점. 음. 왜냐면은 브라이턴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점유율을 많이 구사하지만은 작년에 그 수비적인 부분은 잘 유지가 돼요. 백 쓰리 잘 되고 있고, 크리스탈 팰리스도 아까도 말했지만 홈에서의 실점률 자체는 뭐 예전부터 재작년, 작년부터 어, 그나마 원정보다 더 나은 부분, 그리고 최근에도 뭐 리버풀전 세 골 먹혔을 뿐이지 웨스트햄전 그 원정이었고, 음, 안정감 좋기 때문에 저득점, 어, 저득점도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. 브라이턴 일 위, 그러니까 잠깐 한다니까 <laughs> 뭐 계속 유지는 안 될 거고, <laughs> 그래서 잠깐 뽕이라도 받는다 이거지. 뽕 받고 싶다 이거야. 아. 자, 베네치아 대 토리노 하도록 할게요. 어, 일 베네, 이 부, 삼 토리, 사 언 오 오. 오늘 세 경기니까 물어볼게요 여러분. 간만에 여러분의 의견도 좀 물어보고. 음. 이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. 요거는 좀 다양하네. 생각보다 다양하네. 아니, 그, 토리노 찍는 사람이 없네? <laughs> 오늘은 다들, 어, 정배 반대로 가시네. 다 역, 역배 프렌 뭐 무승부 요거 갈라나 보네. 자, 볼게요. 베네치아. 오늘은 다 뭐 무역배 찍기로 작정하셨나 보네 다들. 자, 베네치아. 아, 베네치아는 뭐 키퍼 한 명 부상인데 얘 없어도 다른 애 나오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키퍼 한 명 뭐 부상으로 결장하고, 그 다음에 시구드르손, 음. 그 다음에 합스 결장. 어, 토리노는 이조 미정이고, 피자카, 프라엣, 자자 뭐 똑같네요. 맨날 적는 애들. 어, 베네치아 여러분이 아시는 그 시구드로손 아니에요. 그 늙은이 아닙니다. 얘는 젊은 그 노르, 아, 아이슬란드산. 이름이 똑같은 애들이 많겠죠 당연히. 아이슬란드는 무슨 손, 무슨 손, 무슨 손, 무슨 손이잖아. 이 젊은 애인데 얘는 서브 필요 없고, 아무튼 지금 결장자적인 측면은 문제가 없어요. 어, 문제가 없다. 그냥 다 서브 애들. 그다음에 토리노는 뭐 기존에 지금 공격수로 좀 뛰고 나왔던 친구, 얘가 빠진 지 좀 됐어요. 한, 한 경기가 두 경기 됐거든요. 뭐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없이도 뭐 잘 하곤 있죠. 그 다음에 뭐 레스터에서 데리고 온 프라에 두 경기 뛰고 부상, 그 다음에 벨로티 자자는 계속 뭐 장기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태죠. 얘네는 뭐 빠져있는 지 오래돼서 크게 문제 없고, 대신에 이제 주축 수비수인 이조가 뭐 복귀할 수 있다는 이슈가 있네요. 그거 빼고 뭐 물론 이조가 돌아오면은 더 수비적인 부분이 좋아지겠죠. 근데 지금 뭐 안 돌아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음. 안 돌아와도 뭐 크게 뭐 대량 실점을 한 경기가 뭐 없었잖아. 없었기 때문에 뭐 그리고 상대도 오늘 또 그렇게 임팩트가 강하지 않는 베네치아이기 때문에 예, 잘 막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
아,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 경기력은 여러분도 뭐 기록지 그냥 뭐 누가 이겼는지 몇 승 몇 패인지 요거만 봐도 토리노가 더 낫죠. 그리고 붙은 팀 상대를 봐도 토리노 뭐 라치오, 라치오 <laughs> 내가 저번에 말했는데 귀신 같네 진짜. 라치오가 그 토리노전, 음? 이때 좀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 또 두 번째 시나리오 썼지. 아, 이 경기를 뭐 옆, 엿먹이고 어, 귀신같이 사리 감독이 어, 로마 더비에서 딱 이기는 모습 보여주고 세탁을 할 것 같을 수도 있다 했는데 귀신같이 어제 세탁을 하더라고. 어, <laughs> 어제 세탁을 하더라. 어, 요 큰 그림을 그렸네. 아주 큰 그림. 더비 경기라고. 음. 그래서 토리노가 뭐 최근에 뭐 라치오, 그 다음에 사수, 뭐 살레르는 그렇다 치고, 음, 뭐 잘 흐름 가고 있죠. 물론 이제 피오라든지 아탈 뭐 그런 애들한테 지긴 했는데 뭐 처발린 것도 아니고 뭐 비등하게 갔죠. 반면에 베네치아는 지금 뭐 실속이 없어요. 뭐 엠폴리 뭐 이 부에서 올라온 같이 있었던 그 인간들 잡고, 스페치아전에서도 뭐 비빌 수 있었지만 극장골 쳐먹히고 사망했고, 밀란전 또 들어맞고, 뭐 요거는 누가 봐도 뭐 토리노가 좀, 어, 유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뭔가 좀 배당이 좀 높다라는 생각이 좀 든다. 요새 누가 봐도 잘 나가고 있고 토리노가, 음? 뭐 아주 딸리는 부분도 아니고 한데 원정이라서 배당을 좀 높게 줬나? 뭔가 나는 배당이 높으면 막 수상하단 말이지. <laughs> 근데 그래도 저는 토리노를 찍을 수밖에 없다. 경기력을 봤을 때는. 그리고 대신에 마이는 못할 것 같다. 뭐 햄무 정도, 어, 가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요 경기는 저득점 보도록 할게요. 저득점도 좀 괜찮아 보이는 것 같다. 음, 왜냐면은 어, 물론 베네치아가 지금 계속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거에 비해서 득점력은 시원치 않고, 토리노의 지금 수비 자체는 뭐 최근에 뭐 세 경기만 놓고 봐도 딱 A 실점이에요. 뭐 수비의 누수가 이 조가 빠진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라인 유지도 잘하고 뭐 커버 플레이도 잘 들어오는 거 보면은 요번 시즌에 수비에 조금 집중을 좀 더 하지 않았나. 뭐 작년에도 솔직히 토리노가 골을 많이 먹히는 팀은 아니었어요. 어, 그런 부분 생각해서 저는 베네치아가 오늘 골을 못 넣을 수도 있다라는 <laughs> 생각도 들기도 하고, 뭐 설령 이게 아까 말했지만 뭐 토리노가 배당이 좀 높아서 찝찝해갖고 뭐 무승부가 뜰 수도 있고 하는 생각해서 저득점, 어, 보도록 할게요.
꿈꾸는 자기님 별풍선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.
됐죠? 토리노 승에 저득점, 뭐 핸디는 알아서 가시고, 꿈꾸는 자기님 또 천오백 개 한 달 또 감사합니다. 음, 오늘부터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마지막, 어, 축구는 마지막 경기. 뒤에 이제 또 엠엘비 할 건데 엠엘비는 뭐 좀 이따 하고, 셀타 대 그라나다. 일 셀타 이 부 삼 그라 사 언 오 오. 자, 요 경기. 요 경기는 왠지 셀타를 많이 찍으실 것 같다.
이삼육삼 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음, 육삼님 또 애드벌룬 감사합니다. 역시 셀타가 좀 많구만. 음. 아, 자, 요 경기 일단은 셀타비고 에이두 결장, 그 다음에 그라나다, 마르치스 미정이고 에테키 결장. 음. 자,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, 딱히 뭐 결장자적인 측면은 뭐 셀타는 에이두 코로나 때문에 지금 계속 빠지고 있죠. 서브 수비수 필요 없고, 그라나다는 지금 마르치스가 뭐 마치스, 마르치스 영어 발음이니까 이 친구가 어, 아마 오늘 못 나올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? 얘가 한 전반 한 이십 분 뛰고 부상으로 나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아마 못 나올 것 같다. 공격수죠, 공격수. 주포 공격수. 물론 이번 시즌 아직까지 골은 없긴 한데 그래도 그라나다에서 계속 뛰어줬던 부분, 뭐 한 축을 담당했던 친구, 이 친구가 뭐 못 나올 가능성이 있고, 어, 서브 미드필더 에테키 뭐 저번에도 안 나왔고 저저번에도 안 나왔고 필요 없습니다. 음. 그래서 공격 쪽에, 윙어 쪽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. 그리고 최근에 경기 솔직히 뭐랄까 셀타비고 어, 그, 그 레반테전 이 대 영을 이긴 했지만 어제도 제가 말해드렸죠. 레반테를 갈 수가 없는 이유. 어, 중원이 지금 부상이 심각해요. 누수가 심각하고 중원 싸움에서 존나 처발리고 뭐 볼에 대한 이제 패스 질도 막 계속 안 되고 패스 미스도 존나게 나고 믿을 수가 없죠. 그런 팀 상대로 이제 원정에서 승리를 잡아왔다. 그 전까지는 셀타비고가 뭐 얘네도 뭐 사경을 헤매고 계셨죠. 물론 중간중간 레알이라든지 빌바오, 뭐 꼬마 이런 좀 강력한 팀들과의 대결들이 좀 많긴 했는데 그래도 뭐 카디스전 그렇게 뭐 점유율도 한 칠십오 대 삼십, 칠십오 대 이십오 압도하고 뭐 슈팅도 존나게 때렸는데 진 거 보면은 뭐 아직까지 골 결정력도 그렇게 올라온 부분도 아니고, 물론 직전 경기를 비롯해서 뭐 아스파스가 골도 넣고 많이 올라오긴 좀 올라오긴 했지만은 아직까지 근데 신뢰감이 좀 떨어져요. 어, 근데 이제 그라나다는 더 이제 답이 없죠 지금. 어, 그라나다 이제 감독 떠나고 나서부터 그냥 진짜 그냥 내리막길을 꽂고 계시죠. 물론 시즌 이제 시작하고 나서 들어와서 비아레알전 비기고, 어? 생각보다 좀 하네? 발렌시아 좀 잘 나갔을 때, 어? 비교네 좀 하네 한데 갑자기 이 부 라요한테 개두드려 맞죠. 근데 라요가 잘하는 것 같더라. 어제도 보니까 잘하는 것 같고, 그다음에 베티스전 지고, 뭐 바셀은 사경 헤맬 때 한번 비겼고, 소시에다전 보면은 삼 대 이로 어, 아쉽게 지긴 했죠. 뭐 당연히 경기적인 부분은 소시에다한테 밀리긴 했는데, 어, 그래도 저는 생각보다, 어, 좀 더 망할 것 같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좀 개개인의 이제 경기 이제 기량으로, 음, 어떻게 어떻게 좀 올라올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. 어, 근데 요 경기 자체가 뭐 셀타가 존나게 앞서는 것도 아니고 배당이 일 점 오, 뭐 부상자 뭐 마르치스 빠진다고 생각해도 너무 이 배당이 짠 거 아이가? 물론 이제 상대성을 봤을 때 그 부분이 좀 포함이 된 것 같아요. 상대적인 부분 봤을 때 뭐 예전 과거까지 뭐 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봤을 때 뭐 셀타가 그라나다한테 진 적은 딱 두 번밖에 없죠. 홈에서 한 번, 원정에서 한 번밖에 없는데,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은 어, 배당이 너무 좀, 음, 작는 그런 부분이 있다 있어서 아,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뭐 굳이 간다면 셀타비고 승을 찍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오히려 그리고 요렇게 이제 좀 의문인 경기가 의외로 승으로 좀 잘 들어오는 경우가 몇, 어, 있긴 하죠. 뭐 그런 부분도 가미해서 셀타비고 승, 음, 찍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요 경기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버, 오버, 오버 볼게요. 왜냐면은 그라나다가 지금 보면은 득점은 잘 봤거든. 근데 어, 수비 뒷공간이 자꾸 열려서 그렇지. 셀타도 저번 경기 셀타전, 아니 레반테전 클린 시트 하긴 했는데 지금 추세로 보면은 포백 라인이 다 갖춰졌지만 뭐 실점을 좀 동반한 거 봐서는 충분히 얘네도 골 먹힐 수 있을 것 같고, 나는 좀 치고 받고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더 크게 드네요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셀타 승에 오버도 생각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다. 오버의 배당도 좋죠. 이거 일 점 칠이면은 뭐 거의 동배당이잖아. 일 점 팔, 일 점 칠이면 맞죠? 이 경기는 오버까지 보도록 할게요. 핸디요? 핸디는 뭐 굳이 가면 햄무 찍을 것 같네요. 햄무, 햄무 정도. 되셨죠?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축구 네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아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뭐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세요. 그리고 내일 또, 어, 챔스가 많은데, 어, 저번에 이제 피에스지 하나 때문에 올킬 못했던 거, 어, 복수전 간다. 아, <laughs> 피에스지가 저번에 똥 싸고 와갖고 올킬 못했지. 예, 나머지 다 맞았는데. 아무튼 건승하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물브 갈게요. 물브.